무서운 견인차들 잡히면 끝이야! 아!
견인차 티티 출동! 음, 어, 잘 잤다. 티티, 렉 안녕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아, 안녕. 아, 오늘 컨디션 좋네. 둘, 셋, 넷, 둘, 셋, 넷.
오늘은 어떤 불법차들이 기다리고 있을까?
어, 아하, 준비 완료.
티티, 오늘도 잘해보자.
좋지.
자,
어, 아래 신고가 들어왔어.
아, 첫 손님이군. 티티, 출발!
아, 좋아.
꼬마 버스들이라고? 우와! <laughs> 잡아보시지.
<laughs> 못 잡을 줄 알고.
<laughs> 못 잡네, 못 잡네.
에이, 어, 로기.
잡아봐라.
에이, 아이, 또 놓쳤네.
어, 저기다.
잡아보라고.
참.
에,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어? 네?
이렇게 위험한 길에서 술래잡기를 하면 어떡해?
어, 어, 어떡하지?
따라와.
너희 둘 도로가 놀이터야. 거기서 장난을 치면 어떡해? 어? 아주 잠깐.
아, 그래, 잠깐 있었다고.
뭐야?
어?
잠깐도 안 돼. 어서 가!
그래, 어서 가.
아우, 기분 나빠.
티티, 출발!
좋아, 다음은 누굴까?
티티, 여기 숨어 있으면 잡을 수 있을 거야.
<laughs> 그래, 그래. 오, 우와, 멋지다. 잡아가고 싶은데. 어, 우와.
아, 안 돼, 안 돼. 주차도 반듯하게 잘 해놨는데 아주 훌륭해.
깜짝이야. 어, 에이, 깜빡 잠들었네. 어, 근데 왜 이러지? 어, 어, 어이구, 아, 정비소로 가야겠다.
어? 걸려들었어.
아이, 가니, 거기서. 예.
어, 티티 목소리?
매연버스 정지, 정지.
어?
너 그렇게 매연을 뿜고, 에?
도로에서 낮잠까지.
네?
당장 견인이야.
아, 아 싫어요!
그래.
아, 싫어!
싫긴 뭐가 싫어?
자, 어서 올라오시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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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요. 아, 아파요. 아, 정비소 갈래요.
아프긴 얌전히 있어.
아,
들어올려.
오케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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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러져, 티티.
<laughs> 질서를 어기는 차 모조리 잡아가겠다.
아, 억울해, 억울해. 날 풀어달라고.
넌 또 뭘 잘못했냐?
이하! 전진, 후진, 전진, 전진. 속도 무시, 방지턱 무시. 좋았어. 중앙선 무시.
어?
폭주 차량 신고 신고. 티티 출동.
좋아.
좀 더 따라붙어. 아이, 거기 폭주모닝 정지 정지.
신난다. 어, 걸렸다.
넌 위반한 게 한두 개가 아니야.
아, 맙소사.
도로에서 레이싱을 해? 혼날 줄 알아?
어? 모닝 안녕? 너 뭘 그렇게 잘못한 거야?
잘못한 게 한두 개가 아니야.
음, 안녕하지 못해.
어?
모닝 조용히 해.
어, 진짜 무섭다. 라니!
어? 얘들아, 저기 좀 봐.
어, 저기요. 아, 잘못했어요. 제발 집에 좀 보내주세요. 네?
어, 조용히 하세요.
여긴 어디죠?
어, 정말 무서운 견인차들. 이 길로 가면 공원이 나와.
아, 기분 좋아졌어.
상쾌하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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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긴 일방통행이야.
뭐라고?
그래, 일방통행 저거 안 보여?
에?
후진해, 후진.
아이, 밀지 마.
뒤로,
그래, 뒤로 가.
밀지 마.
조심, 조심.
어우, 너네 교통 공부 다시 해야겠다.
조금만 더. 어.
에?
또 만났네.
아, 티티, 미안.
안녕하세요.
내가 처음 오는 길이라.
그래?
아,
그럼 이쪽으로 모시지. 자, 타세요.
아, 왜 나야?
자, 가자.
내려줘.
가자, 가자. 오라이, 오라이.
오라이는 또 뭐야?
어, 나 토할 것 같아. 어, 알았어.
내 얼굴엔 하지 마. 아이,
모두 구호를 외치며 엎드려. 로기부터 라니까지.
교통 질서, 교통 질서, 교통 질서, 교통 질서, 교통 질서.
도로의 질서는 내가 지킨다. <laughs>